기름 두 스푼 이상. 기름은 현미유 사용했어요. 번거로운 삼 분 과정은 패스. 바로 냉장 계란 투하. 사실 이 정도 기름이면 누구나 다 붙지 않아요. 여전히 튀겨지고 있는 부분을 드러내주고 스텐 전문가다 하는 분들이 하는 계란 돌려주기. 진짜 기름 많이 넣으면 누구나 다 가능해요. 노릇하게 잘 구워졌죠? 이제 남은 기름 그대로 냉장 계란 투하. 이것을 여러분이 힘들어합니다. 기름 좀 있는 것은 안 붙었는데 위쪽 기름 없는 것은 붙었어요. 당황하지 마시고 먼저처럼 노릇하게 익으면 불을 끄고 뚜껑을 덮어요. 이 스텐팬은 열이 식으면 음식과 알아서 분리됩니다. 이걸 알면 누구나 다 가능해요. 이제 기름 넣고 주부들이 힘들어하는 두부를 구워볼게요. 이건 중불에서 하면 안 되고 약불, 중불, 약불, 불 끄고 이렇게 해야 합니다. 약불에서 하는 이유는 냉장 두부의 온도와 팬열 온도가 균일해야 잘 안 붙어요. 약에서 뒤집어져요. 그리고 중불에서 노릇하게 구워주면 불 끄고 뚜껑 닫고 음식이 분리되게 기다립니다. 잘 구워졌어요. 깜빡하고 영상을 못 찍어서 완성된 겁니다. 많이 했는데 팬은 멀쩡하죠? 스텐팬으로 구우면 맛이 다릅니다. 이 맛에 스텐팬을 계속 사용해요.